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노인복지센터 선배시민 이희경입니다. 영화관에 봉사하고 2층 로비에서 안내 서비스하고 별관 서예실에서 한글서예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위분은 서예 동아리 회장으로 맡은 바 책임이 강하고 부지런하며 솔선수범하시며 동아리 회원들을 잘 이끌어 나가십니다. 늘 변함없는 인간미와 진솔한 면이 압권입니다. 고마우신 분들이 많으시네요. 네. 저는 별로 하는 것도 없는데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저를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1층 로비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그 층계에서 어느 할아버지가 한번 쓰러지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을 부축이고 진료실까지 모셔다 드린 게 그게 제 마음에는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일들이 많은데 나를 그렇게 따르고 뭐 보잘것없지만 존경심을 가지고 저를 많이 이끌어줘요. 그래서 여간 고맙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제 제가 나이도 있고 하니까 뭐 따로 더 벌릴 것은 없고 그냥 그 맡은 바 그 하는 거 그냥 꾸준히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할 거예요. 자기가 쓴 벼루는 자기가 깨끗이 청소하고 갈 거. 난 그거를 얘기하고 싶어요. 저 벼루가 지금 보면 걱정이야, 매일. 여러 어르신들 벼루를 서로들 쓰는데 서로서로 조금씩 배려해가면서 깨끗이 닦아주시면서 썼으면 좋겠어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노인복지센터 선배시민 이영자라고 합니다. 디지털 도우미 하고 있습니다. 주로 휴대폰에 관한 건데요. 어플을 설치해드리거나 쿠브나 QR코드 같은 거 설치해드리고요. 영상 보내기, 카메라 사용 방법, 문자, 카톡 전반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을 좋은 동영상과 멋진 사진을 보내주셔서 매우 행복했습니다. 모르는 핸드폰을 상냥하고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특별하게 잘해드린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추천을 해주셨네요. 너무 감사하고요. 보람도 있고 행복합니다. 문의해 오셨을 때 원하시는 걸 해결해 드렸을 때 가령 카톡이 안 돼서 오셨던 분이나 또 카메라를 활용할 줄 몰라서 오셨던 분, 또 메일조차도 보내기 힘들어서 오셨던 분들, 그걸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서 알려드리면 너무 좋아하시고 신기해하시고 모습을 보면 진짜 너무 행복하고 보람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일 하는 거에 만족하고요. 좀 더 친절하게 알기 쉽게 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서로 믿고 기다리고 이해해 주는 거라고 할까요? 가령 이런 경우가 있을 때가 있어요. 핸드폰 기종이 다 다르니까 좀 늦어질 수가 있어요. 찾아보느라고. 그러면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건데도 못 기다리시고 못하면은 그만두라고 하시면서 일어나실 때 해드릴 수 있는데 굉장히 아쉽고 가슴이 아플 때가 있어요. 여유를 가지고 믿고 기다리고 그런 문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노인복지센터 선배시민 최영삼입니다. 지금은 디지털 도우미를 하면서 시간여유를 가지고 만발식당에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추천 이유, 식당에서 항상 웃는 얼굴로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는 제가 다른 사람보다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걸 신경 안 쓰고 남들과 똑같이 대해줘서 고마웠다라는 아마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마음이 굉장히 뿌듯하고 저보단 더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은 훌륭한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를 또 이렇게 추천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동안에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보내면서 많은 어르신들의 도움을 줄 때 감사의 뜻을 보내왔을 때 뿌듯하고 보람된 하루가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을 해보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도움을 청할 때 그분들의 마음을 10분 이해하고 존중하며 어르신들의 불편한 점이 있으면은 앞장서서 그분들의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더욱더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식당에서 봉사할 때 마음에 들지 않는다 화를 내시는 분들이 있을 때 그분들도 어떤 이유가 있겠구나 하는 것을 10분 이해하여 그 마음을 달래주어 그분들의 뜻을 존중해 줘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네.